그 약간 이해를 잘못해가지고 틀린 거 빼고는 다 맞았어.
응. 얼마나 아쉬워, 얼마나. <laughs> 몰라서 틀린 것도 아니고 알았는데 틀린 거면. 자, 볼게요.
방식을 잘못.
어, 우리 계속 복습 좀 해봅시다. 비는 어떻게 쓰는 게 비야, 얘들아?
어, 뭐 몇, 뭐 네모 대 네모
땡땡.
그치?
대 네모, 세,
그치, 그치. 어, 그럼 요걸로 합시다.
네모 대 세모.
그럼 이거 읽는 방법 다시 해볼게요.
네모.
네모 대
세모,
세모.
또 네모
네모와
네모와
와
세모의 비.
세모의
또
네모의
네모의
세모에 대한 비.
세모에 대한 비,
그렇지. 세모에 대한 비. 그리고 이제 앞뒤 바뀌어서
세모, 세모에 대한 네모의 비.
세모에 대한 네모의 비,
그치. 세모에 대한 네모의 비. 그래서 이 문장을 보고 우린 뭘로 바꿀 수 있어?
어, 비율,
비율.
비율. 자, 비율은 두 수를 뭐 해야 돼?
나눠야 돼요.
나눠야 돼요.
나눠야 돼요.
그럼 무슨 양 나누기 무슨 양?
세모.
네모, 네모,
이거 이거 무슨 양이라 그래? 여기 있는 자리.
비교하는 양.
아, 비교하는 양,
비교하는 양. 기억나?
네.
그럼 얘는 비교하는 양 나누기
비교하는 양 나누기 기준양,
기준량.
그치. 비교하는 양 나누기 기준양. 이니까 뭔 양 분의 뭔 양?
기준량 분의 비교하는 양.
그렇지. 기준양 분의 비교하는 양. <clears throat> 그래서 비율로 나타내는 방법은 자연수도 있고 또
어, 소수,
어, 그리고 분수도 있고
분수.
분수도 있고 소수도 있고.
어, 그리고 오늘 새롭게 나오는 백분율이라는 것도 있어.
백분율.
너희 백분율, 백분율 들어봤어?
퍼센트. 예.
아니요?
어, 백분율은 좀 생소할 수 있지만 들어봤다면 퍼센트는 더욱더 들어봤을 거야.
응.
퍼센트 언제 사용되는 말이야, 얘들아?
게임 로딩할 때.
게임 로딩할 때 몇 퍼센트 로딩 됐습니다.
뭐 업데이트 할 때.
어, 몇 퍼센트 업데이트 몇 퍼센트 남았습니다. 이거죠.
네.
응.
그러니까 뭐 육십사 퍼센트 남았습니다라는 게 육십사 개가 남은 건 아니지만 비율로 따지자면 육십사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이렇게 이제 비율을 하는 거야.
네.
이해돼?
응.
어. 그래서 퍼센트라는 건 얘들아 전체는 무조건 몇 퍼센트야?
백 퍼센트.
그치? 그럼 백 퍼센트가 전체니까 백 퍼센트 중에 얘가 만약에 육십사 정도가 채워져 있어. 그럼 그건 몇 퍼센트라는 거야?
육십사 퍼센트.
그죠? 어. 그래서 오늘은 백분율을 할 건데 일단 설명 좀 읽어볼게요. 거기 백분율 땡땡 나오고 기준양을 보여?
예.
네.
기준량을 읽어봐. 시작.
기준량을 백으로 할 때의 비율.
기준량을 백으로 할 때 비율.
그렇지. 기준량을 백으로 할 때의 비율. 기준량이 백일 때의 비율이 백분율이래. 근데 기준량이 지금 분모에 있어, 분자에 있어? 지금 여기 여기 여기.
분모, 분모,
기준량 분모에 있어, 분자에 있어?
분모요.
분모.
분모에 있지. 그러면 이거야. 자, 기준량이 백일 때의 비율이니까 기준량이 백. 근데 아까 육십사라고 했으면 얘는 그냥 육십사 퍼센트인 거야. 되게 쉽죠?
네.
어. 그래서 백분의 육십사가 보이면 이건 육십사 퍼센트랑 같다는 소리야.
네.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오십분의 삼십이가 있어. 이거를 퍼센트로 구하래.
네.
그럼 기준량이 백일 때니까 기준량을 몇으로 만들면 돼?
백.
어, 백.
어, 백으로 만들면 돼. 즉, 몇 배?
두 배.
두 배. 그럼 분자도
두 배.
두 배.
두 배. 그럼 이거 몇, 백분의 몇이야?
백분의 육십사.
백분의 육십사. 그럼 이것도 몇 퍼센트야?
육십사. 육십사 퍼센트.
육십사 퍼센트.
어, 퍼센트로 구하, 바꾸는 거 할만해?
예.
어, 이게 첫 번째 방법이에요.
음,
첫 번째 방법은 기준량.
음,
그러니까 분,
분,
모.
모. 분모를 몇으로 만들면 돼요?
어, 백.
백.
그치? 기준량 백 만들기가 첫 번째 방법이에요.
딱 백. 네. 근데 선생님, 그 소수로 바꿀 때 십, 백, 천 그 안에서 하는 게 소수도 편하잖아요.
음.
근데 백분율은 그게 안 되고 딱 백만 되는 거예요?
어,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만약에 뭐 하나 더 하면 소수로 예를 들면 뭐 영 점 일이오가 있어.
네.
이거는 비율이야, 얘들아.
네.
영 점 일이오가 몇 퍼센트인지 구해라, 이게 나와.
네.
그럼 이거를 일단은 분수로 만들어. 천분의 얼마야?
백이십오요.
백이십오죠. 근데 이거를 백으로 만들어야 되거든?
네.
분모를 백으로 만들어야 돼. 얘에다가 뭔 짓을 하면 백이 돼?
나누기 십.
나누기 십.
그치? 나누기 십. 그럼 일단 얘는 백이 됐어.
네.
그래서 분자에다가도 나누기 뭐 해야 돼?
십.
십.
나누기 십 해야 돼. 그럼 잘 봐.
네.
지금 백이십오에다가 나누기 뭐 한다고?
십이요.
십. 그럼 지금 요거 퍼센트라고 부르면 되는 거지.
예.
그러면은 백이십오 나누기 십 퍼센트라는 거는 이거 몇 분의 몇이야 이거?
십이 점 오가 돼.
어, 그치? 십분의 백이십오니까 십이 점 오지?
네.
그럼 영 점 일이오는 십이 점 오 퍼센트라는 거야.
예.
네.
이해돼?
예.
네.
어, 어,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분모를 백으로 만들면 된다는 거 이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방법은 너무 쉬워. 비율에다가 곱하기 백 하면 돼. 자, 그럼 요거 그대로 해볼게요. 저기 지금 첫 번째가 백분의 육십사였지? 이거는 분수니까 이 형태 우리 뭐라고 불러?
어, 분수.
분수.
백.
그, 어, 그치. 이, 이 분수는 이거 비야, 비율이야, 백분율이야?
비율이요.
비율.
어, 이건 단순히 비율이야. 비율에다가 곱하기 백 해도 이건 퍼센트 나와요.
네.
곱하기 백 하면 이렇게 사라지지.
네.
예.
이것도 몇 퍼센트야?
어, 육십사
육십사 퍼센트.
어, 이것도 육십사 퍼센트죠?
퍼센트?
그럼 아까 저기 있던 오십분의 삼십이로 해볼게. 얘도 비율이야.
네.
비율에다가 곱하기 백 하면 돼요.
네.
그럼 고-, 곱하기 백 해보자. 이렇게 공 없애고 오랑 십 약분해서
이,
어, 이, 일, 이.
일, 이. 얼마 돼요?
어, 육십사 퍼센트?
이, 삼십.
영, 육십사. 육십, 일단 곱하면 육십사지?
예.
그리고 곱하기 백 하는 순간 퍼센트로 변한다는 거. 됐죠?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영 점 일이오. 이것도 우리 뭐라고 불러? 소수니까?
비, 비율?
음, 비율?
그치? 소수는 비율이라며.
예.
그죠? 어. 비율에다가 곱하기 백 하면 돼요. 이거 소수점 어디로 몇 번 옮기란 소리야?
어, 뒤로 두 번?
그치?
뒤로 두 번?
그치? 오른쪽으로 두 번. 이거 몇 점 몇 대야?
십이 점 오.
그치? 그래서 이거는 아까랑 똑같이 십이 점 오 퍼센트 나와요. 그래서 방법은 두 가지이기 때문에 너희가 그 숫자를 보고 그 비율을 보고 편한 방법을 적용시키면 돼. 분모가 이미 백이야.
네.
그럼 곱하기 백 할 필요도 없죠.
네.
그냥 바로 분자 따오면 끝이야.
네.
근데 분모가 백이 아니야.
예.
네.
그러면은 분모를 백으로 만들던지 아니면 곱하기 백을 하던지 본인이 편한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나는 오십인 경우에는 백 만들기가 더 편해. 나는. 나 같으면 이걸로 할 거야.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백 만들기보다는 이게 더 편하지?
예.
어, 그런 식으로 너희가 판단하시면 돼요. 이해는 됐죠?
예.
여기 구십육 쪽 여기 풀어봐요.
이,
자, 일 번. 한복집에서 오십 벌 중 삼십육 벌이 판매됐다. 그러면은 이걸 뭐 굳이 분수로 쓰자면 오십 벌 중에 삼십육 벌 이 얘기죠?
네.
예.
근데 이번에는 만약 한 벌이 몇 벌이었다면?
백 벌.
그치?
벌이었다면.
전체가 백이었다면 이 얘기네. 즉 분모가 몇 배, 몇 배 됐단 소리야?
예. 두 배.
두 배.
그치? 두 배 됐으니까 누구도 몇 배?
분자도 두 배.
분자도 두 배.
그렇지. 판매된 수도 두 배. 백 벌이었다면 몇 배, 몇 벌 판매됐을 거다?
칠십이 벌.
응. 일은 두 벌. 따라서 몇 퍼센트?
칠십이 퍼센트.
어, 아주 쉬웠다. 그럼 이 번은 더 쉽겠네.
자, 이번에 괄호 일 번. 전체 몇 칸이야, 얘들아?
전체 백 칸.
백 칸,
어, 전체 백 칸이지. 백 칸에서 몇 칸 색칠돼 있어?
열일곱 칸.
열일곱 칸,
이건 바로 백분율 나오겠다.
예.
얼마?
십칠 퍼센트.
십칠 퍼센트요.
그치, 십칠 퍼센트. 그래서 괄호 일 번 벌써 풀렸고, 이 번은 전체가 몇 칸이야, 얘들아?
이십오 칸.
근데 그 중에 색칠된 거 몇 칸?
스물다섯 칸,
열여섯 칸.
열여섯 칸,
이거 어떻게?
어, 곱하기 삼.
곱하기 사요.
곱하기 사 해? 어디에다가?
분모랑 분자에.
분모하고 분자요.
그치? 그럼 기준량을 백 만들게 하겠다는 소리죠?
예.
그럼 곱하기 사 하면 얼마 돼?
백분의 삼십이 퍼센트.
삼십이?
아, 삼십이.
육십사.
곱하기 사 하는데?
육십사 아닌가?
어, 곱하기 사 하면 육십사 나오죠?
예.
어.
육십사 퍼센트.
그래서 답은 육십사 퍼센트. 됐죠?
예.
음. 그래서 육십사, 그 퍼센트라고 읽어야지. 우리 평소대로 막 육십사 퍼센트 이거 아니야. 이거 그냥 우리가 편하자고 읽는 거고 문제 풀 땐 퍼센트라고 적어야 돼.
네.
예.
어, 됐고. 자, 그러면은 구십칠 쪽에 이거 되게 많이 나와. 무슨 율, 무슨 율 구하시오 이런 말 되게 많이 나오거든.
예.
자, 일단 할인율 볼게요. 할인율 땡땡 하고 원래 가격에 대한 그거 보여?
네.
예.
어, 원래 가격에 대한 읽어줘. 원래 가격에 대한 시작.
원래 가격에 대한 할인 금액의 비율.
원래 가격에 대한 할인 금액의 비율.
그치? 자, 그 말 그대로야. 지금 봐봐. 이 말을 봐봐. 이 말을 봐봐.
네.
할인, 할인한 비율이야. 할인한 비율. 내가 얼마나 할인했는지 그 할인해준 금액의 비율이야. 그러니까 얼마 할인해줬느냐가 중요해요.
네.
자, 문제를 볼게요. 어, 천 원짜리 물건을 할인해가지고 육백 원에 판매를 했대. 봐봐.
네.
나 육백 원 할인해준 거야? 사백 원 할인해준 거야?
사백 원.
사백 원.
그치? 내가 할인해준 금액은 사백 원이지?
네.
빼기 사백 원인 거지?
네.
그러면은 얼마에서 사백 원 할인해줬어, 내가?
어, 천 원에서 사백 원?
천 원에서 사백 원 할인했어요.
그치? 그래서 얘는 식을 구, 할인율 구하는 방법이 천 원에서 사백 원 할인해준 거.
어,
이게 몇 퍼센트냐 그 얘기야. 그래서 이거 곱하기 백 하면 되거든?
네.
예.
그럼 여기에서 이 천 원, 여기에서 저 천 원은 원래 가격이야, 판매 가격이야, 할인 가격이야?
원래 가격. 원래 가격이요.
원래 가격.
그치? 그래서 할인율 구하는 방법은 원래 가격 분의 무슨 가격일까? 분자는?
어,
판매 가격이야, 할인 가격이야?
할인 가격.
할인 가격.
그치? 판매 가격 말고 할인 가격. 내가 할인해 준 거, 그거 곱하기 백 하면 돼요.
네.
이해되죠?
예.
네.
음. 이게 할인율 구하는 방법이고, 그래서 이거 몇 퍼센트 나와?
어, 어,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그렇지, 사십 퍼센트. 그래서 내가 사백 원 할인해줬다는 건 사십 퍼센트 할인해줬다는 거야.
네.
꽤 많이 할인해줬지, 사십 퍼센트면.
응.
어.
반값 제일 비싸요.
그치, 거의 반값이죠. 오, 되게 착하네. <laughs> 하여튼 자, 그 다음에 득표율이야.
네.
율은 율인데 이번엔 득표율이야. 득표. 들어봤어? 득표?
네.
아니요.
뭘까, 득표가?
이거 그 대통령 선거 같은 거 할 때 그거 아니에요?
어, 맞아. 내가 표를 얼마나 얻었느냐. 얻은 표.
약간 투표 뭐 할 때.
어. 내가 얻은 표의 비율이야. 그럼 자, 봅시다. 어, 총 삼백 명이 투표를 했어.
네.
그럼 전체 표가 삼백 표겠죠?
네.
응.
어, 얘는 전체야. 근데 내가 그 전체 표 중에서 내가 백팔십 표를 얻었어. 그래서 내, 내가 얻은 그 백팔십 표가 몇 퍼센트냐 이거야.
응.
그럼 나 이거 몇 표 중에 몇 표 얻은 거야?
삼백 표 중에서 백팔십 표?
그치? 삼백 표 중에 백팔십 표 얻은 거야.
백팔십. 예.
응.
그래서 이게 퍼센트로 얼마냐 이거예요.
네.
됐죠? 그럼 여기에서 삼백은 무슨 수야?
어, 전체 수?
전체 표수.
그렇지. 분모에 있는 거는 전체 표수야. 백팔십은 뭐야?
어, 어, 받은 표?
받은 표수.
그치. 내가 받은 표. 즉, 나의 득표수. 그리고 이거 곱하기 백 하면 돼요. 이거 계산하면 얼마 나와, 얘들아?
육십?
그렇지. 그래서 나는 전체 중에 나 육십 퍼센트 받았어. 그래서 아마 내가 뽑힐 확률이 높아. 그렇게 대답을 해주시면 돼요. 육십 퍼센트면 절반 이상 받았지, 그지?
응.
이게 두, 아니, 세 명 이상의 경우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면 거의 무조건이지 않나요?
그치. 거의 무조건이지. 어. 특히 이렇게 가뜩이나 표도 얼마 없는데 내가 겁나 많이 받았을 때. 어. 하여튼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삼 번은 진하기거든. 자, 진하기. 진하기는 봅시다. 소금물의 진하기 찾았어?
응.
네.
소금물의 양에 대한 시작.
어, 소금물의 양에 대한 소금 양의 비율.
소금물 양에 대한 소금 양의 비율.
그치? 자, 이거 잘 봐. 소금물을 우리가 만들 거야. 그럼 그 이름 그대로 소금과 물이 필요해. 봐. 소금이 있어.
네.
물이 있어.
네.
그럼 이거 말 그대로 소금물 되죠.
네.
응.
근데 어, 물이 이백 그램 있대.
네.
소금이 오십 그램 있대.
네.
예.
그럼 소금물 몇 그램 돼?
어,
이백오십 그램이요.
그치? 이게 이백오십 그램 되지.
네.
예.
그래서 이제 문제에서 물어봐. 이렇게 섞으면 이거 진하기가 몇 퍼센트냐 그래.
네.
근데 너희 그 말을 들으면 진하기라는 게 뭘까?
얼마나 진한지.
어,
그치. 얼마나 진하냐 이거야. 그럼 그냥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 삼십 퍼센트 진하기가 진해, 오십 퍼센트 진하기가 진해?
오십 퍼센트가 진하죠.
그쵸? 그럼 오십 퍼센트의 소금물을 먹으면 꽤나 짜겠네요.
예.
네, 많이 짜요.
그쵸? 그럼 오십 퍼센트 소금물이랑 칠십 퍼센트 소금물 중에 뭐가 더 짜?
칠십 퍼센트가 훨씬 짜요.
칠십 퍼센트?
그치? 그래서 그 진하기는 소금이 얼마나 많이 들어갔는지가 물론 중요해. 근데 물도 중요해. 물 조금 소금 많이 겁나 짜겠지?
네.
근데 물 많이 소금 많이 하면은 조금 덜 짜겠지. 아, 그래서 둘 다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섞어야 돼.
네.
섞은 거에서 이렇게 물을 에 이렇게 컵에다 이렇게 섞으면 물이 이렇게 완성이 될 거야. 소금물이.
네.
근데 여기에 지금 소금 얼마 들어있다고?
어, 오십 그램.
오십 그램.
어, 소금 오십 그램 들어있어.
네.
그러면은 얘는 비율을 구하는 게 아까 그랬어. 소금도 중요하지만 물도 중요하다고.
네.
그래서 소금물 중에 소금이 얼마나 들어있는지가 아, 소금이 얼마나 들어있는지를 물어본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 곱하기 백 하면 되거든. 그럼 자, 다시 소금이 오십 그램 있고 물이 이백 그램 있어. 이거 진하기 구하는 식이 어떻게 될까?
예. 어, 물, 아, 소금물 나누기 물?
소금물,
아니요, 소금물 얼마?
어, 소금물 이십오 그램.
소금물 이십, 이백
음, 이백오십.
아, 이백오십 그램.
그치? 소금물 이백오십 그램. 그 다음에 소금 몇 그램?
오십 그램.
소금 오십 그램.
오십 그램. 그럼 이백오십 분의 오십. 이거 뭐야?
네.
이거 곱하기 백 하면 돼요. 물 아니야. 소금 아니야.
소금, 물,
소금물이야. 그리고 여기는 뭐야?
소금.
어, 소금.
소금이야. 어. 소금의 진하기를 물어봤으니까 소금이 분자로 가야 돼.
네.
설탕의 진하기를 물어봤으면 설탕이 분자로 가야 돼.
네.
이해돼?
예.
음, 이거 계산하면 얼마 나올까, 얘들아?
이십 퍼센트.
어, 이십 퍼센트?
이렇게 계산하면은 이십 퍼센트?
예.
이십 퍼센트?
어, 예?
이십 퍼센트 그러네. 이십 퍼센트 나오네요. 어, 요렇게 문제를 푸시면 돼요. 이거는 나는 앞에 수업하느라 미리 표시를 해놨거든? 이 공식에다가 표시 좀 해놔. 식이 아예 떡하니 있어.
예.
어. 풀, 이거 표시했으면 밑에 한번 풀어봐요.
예.
응, 공식 표시하고 밑에 풀어봅시다. 그렇지.
음, 확인을 해볼게요. 아, 일 번에 괄호 일 번. 자, 어느 빵집에서 오천 원에 판매하던 것을 얼마에 판매했다?
어, 사천삼백 원.
사천삼백 원.
그치? 그래서 우리한테 할인율 물어봤네. 자, 할인율 분모에 무슨 수 들어가?
어, 오천.
분모의 오.
그치? 원래 가격 오천 원. 분자에 뭐 들어가야 돼?
칠백.
할인한 가격.
그치? 할인한 가격 얼마 할인했어?
칠백 원.
칠백 원.
칠백 원. 그래서 이거 곱하기 백이죠? 몇 퍼센트 나왔어, 얘들아?
십사 퍼센트?
십사요.
어, 십사 퍼센트 잘 나왔어?
네.
네.
나이스. 그 다음에 바로 이 번. 선거 후보로 나와서 삼백 표 중에 몇 표 받았다?
백칠십일 표?
백칠십일.
그치? 백칠십일 표 받았, 받았다. 자, 득표율 어떻게 구해, 얘들아? 분자 뭐 들어, 아, 분모 뭐 들어가?
삼백.
전체 투표수.
그렇지. 전체 투표수 분자에 뭐 들어가?
백칠십일?
표수.
그치. 내가 얻은 거 득표수 들어가. 그거 곱하기 백. 이거 몇 퍼센트 나와야 돼, 얘들아?
오십삼 퍼센트?
오십칠.
뭐야, 뭐야. 둘이 갈려. 뭐야, 누가 맞아. 자, 보자. 긴장되는 이 순간. <laughs> 자, 일단 영 지우고. 아, 얘랑, 얘랑 해야겠네? 자, 삼 나누기 백, 이거 삼으로 나눠. 얼마야?
오.
오,
오십칠.
칠.
칠, 삼, 칠, 이십일이지? 몇 퍼센트?
예. 오십칠 퍼센트.
오십칠 퍼센트. 예.
그치. 오십칠 퍼센트. 예. 그 다음에 바로 삼 번. 소금 백삼십 그램을 넣어서 소금물 만들었네. 소금물 양을 알려줬네. 그냥 물 말고 소금물 백, 오백이십 그램 만들었다. 자, 우리한테 진하기 물어봤어요. 진하기. 분모에 무슨 수 들어가?
분모의 백삼, 아, 백, 이백오십.
그 무슨 수야?
이백.
어, 소금물.
소금 물.
그치, 소금 더하기 물인 소금물. 분자에 무슨 수 들어가?
소금.
소금.
백삼십.
그치, 소금 백삼십. 이거 곱하기 백 하란 소리죠?
네.
이거 계산하면 몇 퍼센트 나와야 돼?
어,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우찬이는?
이십오요.
이십오? 어, 또 갈려. 자, 해볼게요. 영 지우고. 그 다음에 누구랑 누구 약분하는 게 빠를까?
오,
십삼이랑 오십이. 그쵸? 십삼으로 약분 쫙 되지?
예.
얼마 얼마 돼요? 얘는 일, 얘는?
사요.
사요. 그죠?
네.
그러면 여기 지금 십 남아있고 십 남아있고 사 남아있어. 사분의 백. 얼마야?
어, 사십?
이십오.
음. 나눈 양은 이십오 퍼센트.
아.
예.
됐어?
네.
응.
어, 계산 실수만 안 하면 아마 괜찮을 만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러면 얘들아 구십구 쪽 봐봐. 구십구 쪽에 오 번에 보면 띠를 우리더러 그려라 나와 있거든? 그 문제 읽어봐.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인 시작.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인 막대가 기준량일 때 막대기를 그려보시오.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인 기준량일 때 막대를 그려보시오.
그쵸? 자, 기준량이 몇이라고?
삼십
삼십 센티미터.
그치?
센티미터.
그렇지. 기준량이 삼십 센티미터일 때 막대 그리래. 근데 첫 번째가 기준량의 몇 퍼센트야?
오십 퍼센트.
그치? 그럼 이거 구하는 식 좀 볼게. 자, 나 이거 정확히 알려줄까? 수학, 숙제 풀 때 이거 이 방법으로 해야 돼.
네.
기준량이 몇 센티미터라고?
오십 퍼센트.
오십.
어? 몇 센티미터라고?
아, 삼십
삼십
어,
센티미터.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라고. 그럼 삼십 센티미터에 오십 퍼센트 물어본 거지?
네.
응.
이거 내가 항상 말하는데 이거 나오면 내가 뭐라고 했어?
나누기.
네.
아, 곱하기.
어? 뭐에 라는 말 나오면 곱하기 하라고 했어.
곱하기.
그럼 일단 삼십 곱하기네. 근데 삼십 곱하기 오십을 할 리가 없어. 오십을 얘들아 다시 비율로 고쳐야 돼. 이거 몇 분의 오십이야?
오십, 삼십 분의 오십?
퍼센트는 몇 분의야? 분모가 백이죠?
아, 백. 백 분의 오십?
그치? 얘 백 분의 오십이지? 백 분의 오십이 오십 퍼센트잖아.
예.
응.
이해돼?
예.
응.
그래서 요렇게 계산해야 되거든? 그럼 이거 몇 센티미터 나와?
예.
어, 오십 센티미터?
아이고, 계산은 했니? 계산을 해야지, 계산을.
백 분의 천오백?
요렇게, 아, 약분해야지. 자, 영, 영 없애고, 영, 영 없애고.
일 분의 십오?
어, 일분의 십오. 그럼 그냥 십오 센티미터. 그래서 이건 십오 센티미터 그려야 돼. 적어놔.
십오?
적어놓고 그려.
네.
어.
응, 응, 응.
이거 쭉 길게 쭉 적어놔요.
오,
나머지는 너희가 그려야 돼.
응, 응, 응.
음, 문제를 좀 해석을 해볼게요. 이 방법 그대로 할 거거든. 자, 윤서는 회장 선거에서 백구십 표를 얻어. 백구십 표를 얻었다는 건 전체야, 득표야?
득표요.
득표죠. 그래서 얘가 지금 득표율을 이미 알려줬어.
응.
네.
자, 근데 아까 득표율은 뭐 곱하기 뭐야? 아, 뭐 분의 뭐야? 아까?
전체분의 득표.
그치? 전체 분의 득표. 그리고 얘가 퍼센트 알려줬으니까 곱하기 백 한 거지? 이게 몇 퍼센트 나온 거야?
어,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어, 육십 퍼센트 나온 거지? 자, 그럼 봐봐. 지금 여기서 전체가 백구십이야? 득표가 백구십이야?
전, 전, 아, 득표.
득표가 백구십이요.
득표가 백구십이죠? 그럼 전체를 알아, 몰라?
네.
몰라요.
몰라. 그래서 우리더러 전체를 물어봤어. 그러면은 전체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그거 분의 백구십이를 곱하기 백 하면 육십 퍼센트가 나온다는 거지.
네.
응.
곱하기 백의 결과가 육십이니까 육십에다가 퍼센트를 붙인 거 아니야.
네.
응.
일단 육십, 아, 퍼센트를 잠깐 지워. 그럼 결과가 이거여야 돼.
네.
그럼 자, 곱하기 백을 해서 육십이 나왔어.
네.
그럼 곱했던 백을 다시 어떻게 하면 돼?
나눠요.
나눠요.
나누면 돼요. 그러면 네모분의 백구십이가 나와.
네.
그럼 이거를 하면 육십 나누기 백인 거죠?
네.
응.
근데 우린 이거 몇 분의 몇으로 바꿀 수 있어?
어,
백분의 육십.
어, 이거 백분의 육십이지?
백분의 육십.
그러면, 아, 그러면은 네모분의 백구십이는 백분의 육십 이런 소리네요.
응.
자, 그럼 우린 여기서 분모 분자 똑같이 만들기만 하면 돼. 다만 육십이 백구십이가 될 수
없어요.
없어요. 그죠? 여기에서 살짝 약분해. 살짝. 기약분석까지 말고 살짝만. 어느 정도까지만 약분할까?
오십분의 삼십.
오십분의 삼십? 삼십이 백구십이 돼?
안 될 것 같은데.
안 되죠? 그럼 조금, 조금 더 해. 일단, 일단 영만 좀 없애봐.
이십오분의 십오? 그럼 안 되는데.
십분의 육이죠?
네.
응.
육은 백구십이가 될 수 있어.
예.
응.
몇 배 하면 돼?
세 배, 아니,
네, 응.
어허?
삼십
삼십?
배요.
삼십 배? 아닐 텐데. 삼십 하고도 더 해야 되는데?
삼십이.
삼십이 배 해야 돼. 육 곱하기 삼십이 하면 백구십이 나오지 않아?
네.
응.
그럼 십에다가도 몇 배 하면 돼?
삼십이요.
삼십이?
어, 삼십이 배 하면 돼. 그럼 네모 얼마 나와?
어, 삼백이십.
삼백이십.
그치? 십 곱하기 삼십이 해가지고 그래서 전체가 삼백이십 명 나와요. 이해돼요?
응.
네.
음. 그래서 곱하기 백, 이거, 이거 뭐야? 오십 퍼센트를, 오십 퍼센트를 백분의 오십으로 만들었었지? 그래서 나도 육십 퍼센트를 백분의 육십으로 만든 거야. 일단 요 풀이 과정 이쁘게 적어놔요.
네.
어. 이쁘게 적어놔.